자, 우리 이 시간 하나님 말씀 같이 봅니다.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 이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그 땅과 여리고를 엿보라 하매 그들이 가서 라합이라 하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 거기서 유숙하더니 어떤 사람이 여리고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이 밤에 이스라엘 자손 중에 몇 사람이 이 땅을 정탐하러 이리로 들어왔나이다. 여리고 왕이 라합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내게로 와서 내 집에 들어간 그 사람들을 끌어내라. 그들은 이 온 땅을 정탐하러 왔느니라. 그 여인이 그 두 사람을 이미 숨긴지라. 이르되 과연 그 사람들이 내게 왔었으나 그들이 어디에서 왔는지 나는 알지 못하였고 그 사람들이 어두워 성문을 닫을 때쯤 되어 나갔으니 어디로 갔는지 내가 알지 못하나 급히 따라가라. 그리하면 그들을 따라잡으리라 하였으나 그가 이미 그들을 이끌고 지붕에 올라가서 그 지붕에 버려 놓은 삼대에 숨겼더라. 그 사람들은 요단 나루터까지 그들을 쫓아갔고 그들을 뒤쫓는 자들이 나가자 곧 성문을 닫았더라. 아멘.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성공은 계획과 노력의 결과임이 틀림없습니다. 그런데 큰 성공, 즉 일생일대의 기회는 의외로 전혀 뜻하지 않게 찾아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운이라고 하지요. 아니면 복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손자병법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용장은 지장을 이기지 못하고 지장은 덕장을 이기지 못하고 덕장은 복장을 이기지 못한다. 용감한 장수는 지혜로운 장수를 못 이기고 지혜로운 장수라 할지라도 덕을 가진 장수는 이길 수 없지요. 비록 덕을 가진 장수라 할지라도 복을 타고난 장수는 이길 재간이 없다는 말이지요. 그런데 아무리 큰 기회가 온다 할지라도 그것을 붙잡지 않으면 그 또한 신기루에 불과하지요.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는 결단력이 있어야 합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는 믿음이라고 하지요. 오늘 본문에 보면 이런 믿음의 사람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첫째는 여호수아이고 둘째는 두 명의 정탐꾼, 그리고 마지막이 기생 라합입니다. 시간 허락되는 데까지 이들의 믿음에 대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같이 봅니다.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그 땅과 여리고를 엿보라 하매 그들이 가서 라합이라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 거기서 유숙하더니.
여호수아는 두 명의 정탐꾼을 여리고로 보냅니다. 정탐꾼을 보낼 때 여호수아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아마 삼십팔 년 전에 악몽이 되살아나지 않았을까요? 그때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출애굽한 지 이 년쯤 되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의 남쪽 접경 도시인 가데스 바네아에 도착하게 되지요. 그곳에서 모세는 각 지파에서 한 명씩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냈습니다. 그때 여호수아도 그 열둘 중에 한 명이었지요. 그들은 사십 일 동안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 모세와 백성 앞에서 보고를 합니다. 민수기 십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입니다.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이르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하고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열 명의 정탐꾼이 입이라도 맞춘 듯 불만을 토로하지요. 여호수아와 갈렙이 이 대세를 막기는 역부족이었습니다. 그로 인해 하나님이 진노하시고 삼십팔 년의 악몽이 시작되지요. 가데스 바네아의 반역은 이렇게 시작되었습니다. 이 일로 인해 정탐을 했던 열 명이 즉사하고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이십 세 이상의 모든 백성들이 광야에서 죽는 참으로 안타까운 비극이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삼십팔 년 동안 광야를 돌며 말이지요. 형제들이 한 명 한 명 죽어갈 때 여호수아와 갈렙의 마음이 어떠했겠습니까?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큰 마음의 아픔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 반역을 막지 못한 책임에서 어떻게 자유로울 수 있었겠습니까? 불신의 죄, 불순종의 결과를 뼛속 깊이 체험했을 것입니다. 여리고 정복을 앞두고 정탐꾼을 다시 보내, 보내는 여호수아, 이런 과거의 상처가 생각나지 않았겠습니까? 다시 정탐꾼을 보낸다는 말은 곧 과거의 상처에 매이지 않고 그것과 마주함을 뜻하지요. 여러분에게는 이런 상처는 없습니까? 때로는 돌이킬 수 없는 실수일 수도 있고 사고일 수도 있고 때로는 고의로 행한 일일 수도 있지요. 사업의 실패일 수도 있고 이별의 아픔일 수도 있지요. 아니면 교회에서 받은 상처일 수도 있고요.
저는 목회를 하다 보니 이런 상처를 가진 분들이 의외로 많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대부분은 끊임없이 그 상황, 그 자리를 피하지요. 그러다 보니 평생 그 상처를 털어내지 못하고 품고 살아갑니다. 그냥 살아도 힘든 세상인데 그런 상처까지 안고 산다면 얼마나 더 힘들겠습니까? 우리가 받은 상처가 아무리 큰들 여호수아만큼이야 하겠습니까? 자기들로 말미암아 삼십팔 년을 광야에서 돌며 몇백만의 형제들의 죽음을 눈으로 보아야 했으니 말이지요. 여호수아는 피하지 않고 다시 정탐꾼을 보냅니다. 상처와 맞서는 것이지요. 아픔과 맞서는 것이지요. 이것이 바로 여호수아의 믿음이지요. 이번에는 열두 명이 아닌 두 명의 정탐꾼을 보냅니다. 두 명을 보낸 이유가 무엇일까요? 삼십팔 년 동안 형제들이 모두 죽어갈 때 여호수아와 갈렙만 살아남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불신의 결과가 어떠함을, 또한 삼십팔 년 동안 하나님께서 새 세대를 준비하는 과정이 어떠함을 눈으로 보고 삶으로 경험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행하신 그 많은 표적과 이적도 눈으로 보았지요. 여호수아와 갈렙 두 사람은 결국 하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의 산 증인이었던 것이지요. 여호수아가 두 명의 정탐꾼을 보내면 원활한 작전 수행을 위한 전략 수립의 목적이 있었던 게 아니라 여리고에서 일하고 계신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오라는 의미이지요. 성경의 둘은 증인의 수입니다. 무엇에 대한 증거이겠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증거하라는 것이지요. 본 것을 그대로 증거하는 자를 증인이라고 합니다. 증인은 본 것만 전해야지 자기의 생각이나 감정 그리고 거짓말을 말해서는 안 되는 게 증인의 가장 중요한 사명이지요. 바로 둘만 보낸 것은 여리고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보고 오라는 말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전도를 내보내실 때 둘씩 보냈습니다. 확인합니다. 마가복음 칠 장 칠 절입니다. 열두 제자를 부르사 둘씩 둘씩 보내시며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권능을 주시고. 왜 둘씩 보냈는지 아시겠죠? 혼자 보내면 심심하고 겁나니까 서로 의지하며 외롭지 말라고 둘씩 보낸 게 아닙니다.
이는 곧 너희는 복음만 전하라는 말이지요. 내 생각, 내 감정을 섞어서 뻥튀기 하지 말라는 뜻이지요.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증인되라고 했지 뻥튀기 장수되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너무 많은 복음 전하는 자들이 증인이 아닌 튀밥 장수가 되어 있지요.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튀밥은 영화 볼 때나 튀겨 드시고 복음을 전할 때는 복음만 전하는 증인이 되시기 바랍니다. 뻥도 문제지만 보고도 못 본 척 벙어리 흉내내는 것은 더 큰 문제이지요. 묵비권은 죄짓고 경찰한테 잡혔을 때나 쓰는 것이지 그리스도의 증인인 저와 여러분이 쓸 것은 아니지요. 기억하십시오. 저와 여러분은 세상에 그리스도를 증거할 증인으로 부름받은 사람이라는 사실을요. 바로 여리고 정탐꾼들 말입니다. 이들이 여리고에 들어가 보고 들은 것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다음에 할 설교 미리 조금 살펴보지요. 여호수아 이 장 팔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또 그들이 눕기 전에 라합이 지붕에 올라가서 그들에게 이르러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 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우리가 듣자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라. 핸드폰이나 인터넷이 그 시대에서도 있었나 봅니다. 그렇지 않고서야 어떻게 광야에서 있었던 그 일들을 인터넷 검색하듯 속속히 다 알고 있을까요? 오히려 광야에서 이 일들을 직접 체험한 이스라엘 백성보다 더 여리고에 있는 기생 라합이 그리고 그 백성들이 더 잘 알고 있네요. 맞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할 백성들은 그가 광야에 있던 죄악의 도성 여리고에 있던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는 사실입니다. 광야에서 뿌려진 복음의 씨가 여리고에 있는 기생 라합의 마음에서 꽃을 피우네요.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에서 오 절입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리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아멘. 이들은 여리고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보았고 또한 들었지요. 그들이 정탐을 마치고 돌아와 어떻게 보고하는지 한번 볼까요? 여호수아 이 장 이십사 절입니다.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진실로 여호와께서 그 온 땅을 우리 손에 주셨으므로 그 땅의 모든 주민이 우리 앞에서 간담이 녹더이다 하더라. 그들은 그들이 본 것을 그리고 들은 것을 그대로 여호수아와 백성들 앞에 증거합니다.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온 백성이 일어나 여리고를 점령하고 약속의 땅을 기업으로 받아 누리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바로 여리고로 보내진 두 명의 정탐꾼, 곧 증인임을 잊지 마십시오. 오늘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여리고로 보냅니다. 여러분의 선 그곳에서 여러분이 받은 은혜를, 여러분이 받은 사랑을 여러분이 만나는 모두에게 전함으로 죄악의 도성 여리고를 약속의 땅, 축복의 땅으로 만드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맞습니다. 우리의 과거에 상처가 있습니까? 아픔이 있습니까? 피하지 말고 아버지 하나님 십자가 앞에, 주님의 거울 앞에, 말씀 앞에 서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야여 우리의 아픔과 상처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지심으로 벌써 다 가져갔고 동에서 서가 먼 것처럼 옮기고 깨끗해졌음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여리고 정탐꾼으로 보내시는 하나님, 온전히 우리가 받은 은혜를 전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더하거나 빼지 아니하고 온전히 보고 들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사랑을 세상에 정하는, 전하는 참된 증인으로 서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